우리가 회원 한 명의 정보를 이렇게 이제 멤버에다 담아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 접근이 가능한 공개 필드를 만들어 놓고 회원 한 명의 정보를 담는 이런 구조는 자바에서 잘 선호하지 않는 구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 방법을 이번 시간에 학습하도록 할 거예요. 그럼 일단 test 점 mypack 패키지에다가 클래스 하나 만들게요. 클래스. 클래스명은 MemberDto. 자, MemberDto. 디티오는 뭐냐면 Data Transfer Object의 약자예요. 그래서 작성 규칙이 있는데 디폴트 생성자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필드의 접근 지정자는 private, 접근 method, setter, getter method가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인데 이게 어떤 모양인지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보시면 필드의 접근 지정자가 private죠. 그래서 객체 생성한 다음에 점 찍어서 접근을 불가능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예요? 필드의 접근 지정자. 다음 디폴트 생성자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 요 인자에다가 모든 값을 전달해주는 생성자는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돼요. 필드에 모든 값을 전달받는 생성자는 선택적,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필드 세 개하고 디폴트 생성자를 하나 만들었는데 자, 나머지 더 필요한 것들은 이클립스의 기능을 통해서 자동으로 generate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커서를 이 생성자 밑에 위치시키고요. 그래서 마우스 클릭해 보면 마우스 클릭해 보면 메뉴가 쭉 나오죠. 그래서 마우스 클릭, 커서를 위치시키고 마우스 클릭 가보면 여기에 소스가 있어요. 소스 중간쯤에 소스 혹은 뭐 Alt Shift S 눌러도 되고요. 소스에 가보면 Generate라는 메뉴가 있는데 생성자를 만들 때는 Generate Constructor, setter getter를 만들 때는 Generate Setter Getter예요. 그래서 여기 일단 생성자도 먼저 만들어 볼게요. Generate Constructor Using Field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소스에, 소스에 가보면 소스 우측에 Generate Constructor Using Field 이 메뉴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래서 소스에 Generate Constructor Using Field 가보면 필드가 세 개가 있고요. 여기 다 선택이 되어 있죠. 이렇게 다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Generate 버튼을 누르면 자, 이런 모양의 생성자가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그리고 만들어진 생성자의 슈퍼 가로 열고 닫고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이거는 어, 부모 생성자에다가 뭔가 전해줄 값은 없기 때문에 이건 필요 없고, 그래서 어찌됐건 필드에 있는 내용을 순서대로 이렇게 전달받는 이런 생성자도 자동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이클립스. 그 다음 필드의 접근 지정자가 어, private로 되어 있으니까 private 되어 있으니까 외부에서 접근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MemberDto 객체를 생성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자, 생성했다 가정을 해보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코드가 성립을 안 해요. 왜냐하면 private 가려놨기 때문에 접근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값을 넣어줄 때는 어떻게 넣어주냐? 그래서 값을 넣어줄 때 활용하는 setter method가 있는 거고요. 자, 접근이 안 되기 때문에 참조도 안 돼요. 무슨 얘기냐? MemberDto 객체를 생성을 해가지고 참조값을 얻어냈다면, 뭐 예를 들어서 필드에 있는 값을 내가 변수에 담고 싶어. 이런 것도 당연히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값을 넣어줄 때는 setter, 값을 가지고 올 때는 getter, method를 통해서 이제 접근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자바에서 선호하는 방식이에요. 선호하는 방식. 필드를 적, 직접 접근하는 게 아니고 method를 통해서 접근을 한다. 물론 처음에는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뭔가 이렇게 표준화된, 표준화된 방식으로 어, 객체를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유틸리티 혹은 우리가 사용하는 framework가 자동으로 뭔가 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준화된 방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setter getter는 어떻게 만드는지 볼게요. 생성자 밑에다가 커서를 갖다 놓고요. 갖다 놓고 마우스 클릭 소스에 가보면 여기 Generate Getters and Setters라는 메뉴가 있어요. 보이죠? 마우스 클릭 가보면 Generate Getters and Setters 이 메뉴를 찾아서 Select all 해서 다 select를 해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작업들은 되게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작업하는 방법은 익혀놔야 돼요. 그래서 디티오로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작업을 직접 하셔야 된다. 그래서 select all 한 다음에 generate 하면은 자, setter getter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 method를 통해서 접근을 하라는 거예요. 일단 num에 대한 접근 method를 한번 볼게요. num에 대한 접근 method를 보면은 넣어줄 때는 setNum 하면서 숫자를 넣어주면 그 숫자가 알아서 필드에 담기는 코드가 있어요. 그 다음에 num이 필요하다면, 필드에 있는 num이 필요하다면 getNum method 호출하면 필드에 있는 값을 리턴해주는 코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이에요. 우리가 MemberDto 객체를 생성했다면 생성했다면 값을 넣어줄 때는 디티오 점 setNum, 번호를 넣어줄 때는 setNum 해가지고 번호를 넣어주는 거고요. 번호를 참조하고 싶으면, 번호를 불러내고 싶으면, 뭐 불러내서 내가 A에다 담고 싶다라면 디티오 점 getNum 이런 식으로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필드명, 우리가 필드명을 numName add라고 했는데 필드명이 이렇게 camel case로 작성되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필드명. 필드 이름이 camel case로 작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 앞에는 set 혹은 get 단어가 조합이 된 거예요. 이게 이제 표준화된 형식이다. 그럼 만약에 이름을 넣어주고 싶으면요. 이름을 넣어주고 싶으면 디티오 점 setName 이라는 method 호출하면서 문자열을 전달을 하면 어, 이름을 넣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혹시 이름을 참조하고 싶으면, 자, 이름을 참조하고 싶으면 디티오 점 getName method를 통해서 값을 넣어주고 method를 통해서 값을 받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접근 method를 보통 setter, getter method라고 부르는 거예요. 작성된 형식은 필드명이 camel case로 조합이 되어 있고, 그죠? 필드명이 camel case로 조합이 되어 있고 그 앞에는 set 혹은 get이라는 단어로 조합되어 있다. 이런 method를 setter, getter라고 합니다. setter, getter. Setter, getter가 필요한 이유는 필드의 접근 지정자가 private이기 때문에 직접 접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멤버 클래스하고 비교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디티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